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타타타타 타이복입니다. 오늘은 요즘 신차들에 적용되어 있는 네비게이션 꿀팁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달려보겠습니다. Let's go! 자, 첫 번째는 내비 분할 화면인데, 자, 이렇게 키시면 위아래로 스크롤을 해서 컨텐츠를 선택할 수 있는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바로 이 스포츠 부분입니다. 자, 보시면 경기 알람 일정이 이렇게 팝업으로 표시가 되어 있죠. 이 첼시가 이 보라색으로 표시된 즐겨찾기, 지금 제 관심팀에 추가되어 있기 때문에 이 첼시 팀에 대해서 경기 일정을 알람으로 받을 수가 있습니다. 하시는 방법은 이 화살표를 누르시고 화면을 터치해서 관심팀을 추가할 수가 있습니다. 야구, 축구, 농구, 배구, 골프까지 이렇게 있고요. 자, 축구도 리그별로 이렇게 분류되어 있습니다. 자, 제 관심팀은 지금 여러 팀이 추가되어 있는데 이렇게 흥민선, 토트넘도 이렇게 추가되어 있고요. 내 관심팀을 추가를 하게 되면 내 관심팀의 경기 알람 일정에 대해서 이렇게 팝업으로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기능도 내비 분할 화면에 있는 기능인데, 자, 이렇게 스크롤 하다 보시면 이렇게 맵이, 지도가 하나 또 뜰 때가 있습니다. 자, 이 지도에서 화면을 한 번씩 터치를 하면, 자, 위에 보시면 나침반 방향이 이렇게 바뀌면서, 네, 이 메인 내비와 다르게 방향을 설정해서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은 내비 화면에서 주유소를 찾는 방법인데요. 이 축척 단위를 200m 이내로 하게 되면 화면에 주유소가 표시가 됩니다. 자, 200m가 되니까 이렇게 주유소 표시가 됐죠. 네, 이렇게 주유소가 표시가 됩니다. 자, 다음은 내가 항상 지나다니는 그런 길이 있는데 특정 구간을 지날 때마다 불쾌한 냄새가 차량 안으로 들어온다, 악취가 들어온다 라고 했을 때 외부 공기를 자동으로 차단해주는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자, 그 특정 지점을 이곳이라고 생각하고 이곳을 길게 눌러보면 네 가지 메뉴가 나타나게 됩니다. 이 중에서 신고를 누르시고 외부 공기 차단을 체크를 해주시고 보내기를 누르시면 이 지점을 통과할 때마다 자동으로 외부 공기를 차단해주는 그런 기능이 되겠습니다. 단 이 기능은 고속도로, 그리고 자동차 전용도로, 그리고 도시와 고속도로 등 특정 구간에서만 적용이 된다고 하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다음으로 차량 정체 시에 왼쪽에 이 세모 모양 아이콘을 누르면 전방에 사고 발생 정보를 이렇게 오른쪽에 표시해 줍니다. 자, 마지막으로 계기판에서도 자, 보시면 60km 제한, 저렇게 교통 표지판 알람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하시는 방법은 내비에서 셋업, 그리고 차량, 클러스터, 표시 정보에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도로 교통 표지판 안내라고 적혀 있는 부분에 체크 표시를 해주시면 이렇게 계기판에서도 도로 교통 표지판 안내를 받아보실 수가 있게 됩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준비해 봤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항상 fun driving! 안전운전 하시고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